이렇게 똑 닮은 페르시안 친칠라 네 마리와 함께
까망아? 우리 까망이 어딨어?
침대 밑에 꼭꼭 숨어있는 오늘의 주인공 까망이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녀석 겁이 좀 많나 봐요.
방 안에만 이 년, 거의 이 년 됐거든요. 방 안에 방, 그, 가, 갇혀서 지낸 지가 너무 소심해가지고 방에서 나오질 못해요.
네? 그러니까 까망이가 이 년 동안 방 안에만 있었다는 말씀인 거죠? 거실에서 아빠 집사랑 노는 다른 냥이들의 모습을 보면 그저 평화롭기만 하고, 이때 방 밖에서 아빠 집사 목소리가 들리자 문 앞까지 온 까망이. 녀석도 놀고 싶은지 발을 방묘문 사이로 뻗습니다. 까망이의 마음을 읽었는지 아빠 집사가 까망이에게도 사냥놀이를 해주려 하는데요.
어이구, 까망이 나왔어? 까망이 나왔네.
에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놀이가 바로 이거다.
소심하다더니 까망이도 평범한 깨발랄 냥이 같은데요. 그런데 아빠 집사가 문을 열자 돌발 상황 발생! 달콤이가 순식간에 까망이에게 달려듭니다. 까망이가 한 거라곤 잠깐 사냥놀이한 게 전부인데 궁지에 몰려 움직이지도 못하고 바들바들 떨고 있는 까망이에게 달콤이 오 냥냥 펀치를 날리곤 유유히 자리를 뜹니다. 그런데 아빠 집사가 뭔가를 계속 찾는데요. 알고 보니 달콤이가 숨어 또 공격할 틈을 보고 있었던 것. 결국 아빠 집사에게 붙잡혀 연행됩니다.
또 안 들어갔죠?
집사님, 이런 일이 종종 있나 봐요?
자주 들어가요. 문이 그래서 열어놓지를 못해요. 밥도 먹지도 못하고 이제 까마귀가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아이고, 맨날 이렇게 잡은 게 너무 힘드네요.
대체 달콤이는 까망이가 왜 마음에 안 드는 것인지 아예 까망이 방 앞에 자리를 잡고 감시를 하는데요. 앉아있던 달콤이를 정면에서 마주친 까망이. 나름의 반항도 해보는데요. 달콤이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결국 기가 죽어 돌아서는 까망이. 큰일이 일어나기 전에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거슬린다고 경고했다.
침대 밑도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이제 까망이가 움직일만 하면은 이제 그때 이제 촉각이 사나 봐요. 이제 이제 일어나서 이제 그때 이제 또 공격적으로 좀 다가가고 막 그런, 그렇게 그래요.
그런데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달콤이 여전히 자나깨나 까망이를 감시하고 있었는데요. 이때 다가오는 또 다른 녀석. 초코가 나타나서 문 앞에 떡하니 자리를 잡고 앉습니다. 뚫어져라 까망이를 쳐다보더니 난데없이 으르렁! 두 녀석이 동시에 눈빛 발사. 까망이 입장에선 하나도 불편한데 원 플러스 원이라니, 아, 설상가상. 사랑이까지 합세하여 삼각편대로 감시에 합류하는데요. 아니, 무슨 분신술도 아니고. 마지막 딸기까지 합체. 총 여덟 개의 눈이 레이저를 쏘고 있습니다.
주시하는 거죠. 네가 어떻게 하나 봐라 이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네 명이 다 쳐다보고 와 있어요. 까망이. 까망이는 이제 그 눈빛이 알겠죠. 자기도 쳐다보고 있다는 거니까 아무런 행동을 못하고 그냥 멀찌감치 있는 거죠.
니들 까망이 밥 먹는 것까지 지켜보니?
밥이 너무 크냥.
눈칫밥 먹는 것도 이제 일상이 된 까망이. 그런데 어라, 물 마실 때는 사인방이 안 보인다 했더니 방심은 금물, 글쎄 몰래 숨어 귀를 바짝 대고 홀짝홀짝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아이고, 웃어야 하나 울어야 하나. 이 기이한 사 대 일의 관계 어떻게 시작된 걸까요?
제가 돌보던 길 아이였는데 이사 오고 왔는데 너무 눈에 밝혀가, 밟혀가지고 제가 이제 집으로 데리고 왔어요.
일 년 동안 밥을 챙겨주던 세 마리 중 두 마리가 사라지고 남은 한 마리가 까망이, 이 년 전 입양했습니다.
행복하려고 왔, 왔는데 애가 불행해하는 것 같아요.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집사들도 까망이를 이대로 두고 볼 수는 없다는데요.
까망아.
매트리스까지 치우고 집사님들 도대체 뭘 하시려는 건가요?
자.
아하, 냄새 교환을 통해 까망이와 녀석들을 서로 익숙해지게 하는 교육을 하려는 것.
우리 까망이한테 좀 묻혀줄게요.
과연 까망이의 반응은 어떨까요?
딸기 향기예요. 어, 코 킁킁거리는 거 봐.
응.
코 킁킁.
응, 데리고 와요, 또.
이번엔 다른 녀석들도 까망이의 냄새를 맡아봐야겠죠.
까망아.
과연 달콤이의 반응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싫어.
냄새를 맡자마자 달콤이의 반응은?
냄새만 맡아도 하얗질 않아요, 지금.
어, 확실하구나.
사랑아.
다 도망가지.
결국 자리를 피해버려서 모두 실패. 친해지기 참 어렵습니다.
냄새 묻힌 옷, 옷 같은 거를 서로 교환해서 이렇게 놔두기도 했었고, 아니면은 잠자는 그걸 바꿔서 생활도 해보게 했고, 아니면 네 마리를 안방에다 집어넣고 또 까망이를 밖으로 빼서 냄새를 좀 묻히고 서로 이렇게 생활 공간을 바꿔보기도 했는데, 집사로서 부족한 게 있는지 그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까망이가 마음이 편한 유일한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응. 왔어. 우리 까망이 왔어. 여기 있네.
엄마 집사와 단둘이 있을 땐 가장 행복한 까망이. 녀석의 스트레스를 풀어주려고 엄마 집사는 자기 전에 실컷 놀아준다는데요. 친칠라 사인방에게 치여 숨기 바쁘고 눈칫밥 먹던 그 까망이가 맞나 의심이 될 정도로 다른 모습입니다. 그런데 녀석들, 아, 아직도 보초 서고 있었네요. 니네도 정말 대단하다. 안 피곤하니? 하지만 까망이는 엄마 집사와 오붓한 시간을 보내느라 녀석들의 시선을 못 느끼는 건지 못 느끼는 척하는 건지 평화롭습니다.
까망아.
그런데 이때!
잘 놀고 있는데 들어온 거야. 까망이 잘 놀고 있었는데.
아, 나 까망이 좀 불라 그랬지 뭘. 나도.
아, 우리 까망이가 아직은 아빠가 아빠가 싫은가 보다.
응?
까망이, 우리 까망이가. 까망아.
아빠랑은 아직 서먹하다옹.
오늘 까망이가 와이프랑 잘 놀아가지고 좀 기분이 좋은 것 같다. 약간 만져보려고 했는데 오늘도 <laughs> 어, 빵이네요. 예.
까망아. 니들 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야? 어? 초코, 사랑아. 니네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 어? 달콤이도 있었어? 잘 준비할 거예요. 사랑이도 아빠랑 가서 자. 달콤이도. 다들 굿밤 되세요. 어, 태경 잘 자. 네.
그런데 저기요 집사님, 방묘문 안 닫으셨어요.
항상 가둬, 가두고 생활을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라도 해, 하면서 조금 친해지게 하려고 문은 잘 때는 열어놔요. 오픈시켜놔요. 까망이가 아주 진짜 <laughs> 살금살금 거실 정말 정말 힘들게 한 번씩 갔다 오는 것 같아요.
집사들도 녀석들 대치에 각방 생활 중인데요.
일로 와, 자자.
왜 따로 주무세요?
까망이가 편하게 자게 하려면은 전 여기서 자요.
아.
들어가면 까망이가 침대로 숨으니까요.
친칠라 사인방은 아빠 집사 곁에서, 까망이는 안방에서 엄마 집사에게 껌딱지처럼 붙어 자려고 합니다.
엄마 집사 옆에서 새근새근 잠든 모습이 정말 편해 보이네요. 잠시 후 까망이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밤이 낮보다 안전하다 느낀 걸까요? 한참을 망설인 끝에 정말 엄마 집사 말대로 까망이가 드디어 거실로 나왔습니다. 비록 멀리 가지는 못했지만 조금씩. 그런데 갑자기 방으로 돌아가는 녀석. 까망이가 왜 그런가 했더니 아, 딸기가 문 앞에 나타났기 때문인데요. 수문장처럼 앞에 앉아서 까망이를 주시하다가 갑자기 돌진합니다.
까불기는 또 나오기만 해봐라, 옹.
이때 다시 거실로 나가는 까망이. 그런 까망이를 매섭게 쫓는 딸기. 낮에는 달콤이가 감시를 하니 밤에는 숨 좀 돌리나 싶었는데 딸기는 잠도 없는지 까망이를 계속 압박하고 감시하네요. 그렇게 한참을 대치 상태로 있던 까망이와 딸기. 결국 까망이가 침대 밑에 숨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까망이 왜, 너무 외로울까 봐요. 너무 외로움이, 사람도 외로움이 지속되면 너무 힘들잖아요. 아이들하고 조금 잘 됐으면 좋겠어요. 잘 어울리고 잘 생활했으면 좋겠어요.
위기의 까망이를 구해줄 해결사 냐옹신이 출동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응식수의사입니다.
선생님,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쪼꼬야,
어머, 안녕.
거대 고양이가 왔다옹.
딸기, 사랑이. 저기 태연하게 쳐다보고 있는 친구도 한 마리 있네요.
내가 이 집 대장이다옹.
냐옹신이 까망이를 보러 가는데요. 우선 까망이 위치를 확인합니다.
무섭다옹.
말을 좀 조용히 할게요, 저희가. 왜냐면은 고양이들은 뭐 청각적인 거에 일단 가장 예민하기 때문에 저도 어떻게 보면은 이 집에 낯선 사람이고 한번 어떤 반응인지 좀 보겠습니다.
선생님, 까망이 상태는 어떤가요?
눈동자가 가만히 있질 못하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그렇다고 되게 되게 공포심이 되게 극도로 있다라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뭔가 조금 긴장감, 그 다음에 좀 눈치를 뭔가 계속 보는.
네, 맞아요.
까망이가 안정될 때까지 기다리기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야기 좀 해볼게요.
보호자님하고는 엄청 잘 지내네요?
예.
아, 뭐 여자 보호자님과의 관계는 뭐 더할 나위가 없네요. 어.
저만 봐요.
오로지.
저만 봐요.
아, 어.
예.
그런데 아빠 집사가 등장하면 바로 숨어버렸던 까망이.
문을 열지 않는 순간에는 괜찮았잖아요. 이게 이제 이 거리 좁히는 교육할 때, 사람이든 고양이든 거리 좁히는 교육을 할 때는 갑작스럽게 확 좁히는 게 아니거든요. 이걸 이제 단계를 쪼개서 좁혀야 되는데 갑자기 훅 친하자고 이렇게 들어오는 건 되게 좋은 건 아니죠.
까망이는 아직까지 아빠 집사와 심리적으로 거리가 있는데요. 갑자기 큰 동작으로 다가오는 것에 냥이들은 위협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엄마, 엄마 여기 있어. 까망아, 어, 괜찮아, 괜찮아.
보호자님과의 관계가 좋은 거는 일단은 보호자님한테는 순화가 된 건데 그 순화되는 과정은 이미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잖아요. 일 년 동안 보호자님이 계속 간식을 주고 밥을 챙겨주고 만지고 스킨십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건데 이 집에 와서는 나머지 분들도 그랬냐 이거죠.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단계적으로 과정을 거쳤냐 라고 했을 때는 좀 아니지 않았을까.
까망이는 사인방을 포함해서 아빠와 아들 집사를 낯설게 느껴 마음을 열지 못했습니다. 그나저나 선생님, 제일 궁금했던 건데요. 사인방이 까망이를 감시한 이유는 도대체 뭔가요?
이 친구들은 너무 그냥 뭐 <laughs> 관계가 이미 패밀리, 우리는 패밀리다라는 게 이미 <laughs> 우리는 패밀리다. 이미 다 얼굴도 다 비슷하게 생기고. <laughs> 네. 제가 봤을 때는 달콤이가 여기가 자기 자리네요, 완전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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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여기 그냥 자기가 애착 장소. 어. 명당. 자기 딱 자기 자리. 여기서 딱 여기 다 보이 관찰할 수 있는. 어. 어. 내가 이 집에 <laughs> 내가 왕이다. 약간 이런 느낌.
달콤이를 중심으로 한 사인방이 영역을 지키려는 행동이랍니다. 친해지는 건 왜 어려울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까망 입장에서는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강제적으로 내가 일 대 다수를 조금 만나야 되는, 직면해야 되는 상황이 자꾸 놓여지는 거였죠. 어, 태경이가 예를 들면 전학을 갔어. 어, 그래서 태경이가 소심한 친구 약간. 근데 친구를 사귈 때 일 대 그룹으로 사귀지는 않거든요. 태경이는 자기하고 성향이 비슷하거나 맞는 친구를 얘가 예를 들어서 좀 맞는 애부터 한 명씩 사귀지, 한 명과 여러 명을 만난다라는 거는 되게 두려움을 가질 수 있겠죠.
아, 큰 실수였구나. 그거, 그거까지 생각 못 해봤어요.
네.
특히 달콤이와 친해지기 어려웠던 것은 성별이 영향을 미쳤는데요.
고양이는 모계사예요. 그래서 암컷이 보통 이제 리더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왜냐면 달콤이는 영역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영역, 이, 이 공간을 넘어오는 거에 대해서 당연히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잘 때 딸기랑 까망이랑
<laughs> 네.
그러고 보니 밤에 공격을 했던 딸기도 암컷인데요. 딸기 또한 달콤이처럼 영역을 지키기 위해서 한 행동이라는 것.
아, 근데 아, 이러면, 근데 이런, 이런 거는 너무 위험해.
아, 그래요?
네.
위험하다고요?
어?
친해지기 위해서 냄새 교환은 집사님들 흔히 하는 방법 아니었나요?
원래 고양이와 고양이끼리 거리를 두는 건 마치 이게 똑같은 거예요. 태경이가 전학을 갔는데 나는 별로 쟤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아. 근데 담임 선생님이 갑자기 손잡고 오더니 야, 너 얘랑 친하게 지내봐 좀. 그럼 태경이가 어떠, 기분이 어떻겠어요?
아예 나쁘죠 당연히.
<laughs> 마음이 괜찮다라고 어떻게 인지하냐면은 딱 그 표시는 어때요? 친한 친구를 사귀었어. 같이 점심시간에 급식을 먹으러 갔어. 밥을 같이 먹을 수 있어. 같이 못 먹을 정도 마음이 불편해. 그럼 밥이 넘어가 안 넘어가요?
아, 저 안 먹고 그냥 나오고.
안 먹는다고. 그래서 마음이 불편하면 안 먹어요, 고양이들이. 그래서 고양이들도 똑같이 긴장을 하면 안 먹어요. 그래서 친하냐 안 친하냐, 관계를 마음을 여느냐 안 여느냐, 안 여느냐는 일단 먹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까도 남자 보호자님이 뭐 문을 열었을 때 얘가 뭘 먹는다. 그러면은 약간 마음이 놓인 거예요. 그 교육을 아마 해야 될 거예요. 환경적인 부분이 좀 아쉬운 게 조금 있어요. 왜냐면 이 공간이 지금 이 안쪽 안방 공간이 까망이가 있는 공간인데 고양이들 동선을 생각해 본다면 고양이들 동선이 제일 바쁜 공간이 어디죠? 제가 봤을 때는 이 공간이거든요. 화장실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 계속. 화장실이라는 공간이 바뀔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야지 달콤이가 이 공간을 계속 주시하는 상황도 적어지고 누군가한테 계속 내가 지금 뭐랄까 감시당한다? 라는 느낌도 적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화장실 세 개가 까망이 방 앞에 모여 있었네요. 화장실 같은 핵심 영역지는 분산 배치가 좋습니다.
영역 표시하려고 옮기니까 쓰고 있죠. 그만큼 달콤이는 영역이 되게 중요한 친구거든요. 여기서 대장이기 때문에 볼일을 보든 안 보든 일단 내 지금 화장실이다 라는 것부터 위치가 바뀌어도 확인하러 들어가죠.
괜찮아, 까망. 아이고, 까망아, 어.
아직 무섭다.
보호자님 어때요? 좀 긴장 많이 안 먹으면 안 하셔도 돼요. 간식을 줬는데 안 먹어요? 네. 그럼 안 하셔도 돼요. 억지로 안 하셔도 돼요. 안 먹은 거는 긴장도가 높아서 그래요. 여기서 시뮬레이션 한번 하고 갈게요. 이 공간이 지금 까망이 방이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문이 있다라고 하고 시뮬레이션을 할게요.
아빠 집사와 까망이의 거리를 좁힐 때 하는 교육을 알려주는데요.
약간 이런 얘가 까망이라고 생각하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생각하시면 돼요. 괜찮아.
무궁화 꽃이 피었.
그리고 다시 가세요. 어, 응. 신경 안 쓰죠? 어.
집사가 다가가면 좋은 일이 생기는 걸 알려줍니다.
마지막에는 만약에 잘 되면 보호자님이 주세요.
괜찮아.
이렇게까지 하는 거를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가는 단계별로. 그래서 조금이라도 내가 불편하다 싶으면 다시 리셋. 이해하셨죠?
예, 예.
오늘 안 되더라도 매일 조금씩 연습.
어.
그러면 안에서 하네스 채우고 이, 이거 어떻게 이건 어떻게 어떤 식으로 해야 돼요?
똑같습니다. 하네스 채운 상태에서 한 분은 밖에 그냥 있고 한 분은 누구지? 까망이한테 채운 상태에서 똑같이 그냥 보상 주고 계시면 돼요. 네, 보상 주면서 문 열었을 때 하네스 차고 들어가도 까망이가 긴장하지 않으면 잘했어 하고 보상 주고, 둘 다 보상 주고, 막 들이대지 않으면 보상 주고, 서로에게. 예. 다묘 가정은 애들 교육하느라 바쁩니다. 고양이들 교육하느라. 일상교육, 진정교육, 안 무는 교육, 기다리는 교육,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를 매일 하셔야 돼요.
집사님들 할 수 있어요. 냐옹신이 다녀간 후 친해지기 교육을 시도하는 아빠 집사인데요.
나가다 들어, 나가다 들어.
까망이가 불편해하면 바로 리셋. 일 차 시도는 실패로 돌아갔지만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 한 발자국 와. 됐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요즘. 자. 아이고, 잘했어요. 여기 간식?
천천히 다가가 손을 뻗어보는데요. 오호, 녀석 아빠 집사에게 조금씩 마음을 여는 건가요?
잘했어요, 우리 까망이.
오, 잘했어요.
다음은 냥이들끼리 친해지기 교육을 하는데요. 까망이와 딸기가 일정 거리를 잘 유지하고 있네요. 하루에 십오 분씩 두 번 매일 교육을 해준다면 까망이와 사인방이 친해질 날도 머지않아 보입니다.
까망이도 행복할 수 있도록 아빠가 많이 노력해서 우리 행복하게 오래오래 같이 살자. 화이팅!